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선 굵은 낚시 정충화입니다. 어, 지금 시기가 어, 십일월 지금 이제 중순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 올해 가을이 조금 따뜻하다 싶었더니 그새 어, 단 며칠 사이 이렇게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어, 초겨울 날씨로서 굉장히 추운 그런 날씨입니다. 어, 저희가 태도 일정 어, 준비하고 있었는데 태도 시즌이 올해 조금 어, 지금부터 지난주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물색 자체가 어, 맑은 물색, 어, 여름 고기와 함께 이렇게 나오는 관계로 어, 태도 일정을 조금 미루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자, 오늘 어, 이곳은 어, 자리도 팽팽하고 좋으며 또 어, 홈통도 잘 어, 형성되어 있고 여밭이 잘 형성되어 있는 어, 그런 자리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곳에 처음인데 오늘 물때 자체가 사리물이기 때문에 수십 야든 여밭에 어, 또 내려가는 감성돔 길목이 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곳을 찾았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낚싯대는 일 호 낚싯대, 어, 그리고 원줄은 이 점 오 호, 어, 바람이 좀 많이 부는 날이다 보니까 어, 물속에 살짝 넣는 어, 서스펜드형 어, 원줄을 사용하고 있으며 어, 목줄은 지금 어, 이 호입니다. 이 호 어신치 영팔, 어, 밑에 순간 수정을 달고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삼 호입니다. 자, 동이 텄으니까 어, 또 내림 감성돔 어, 만나러 가봅시다. 지금 아침 이제 간조에서 초들물이 시작되는 어, 상황이고 조류가 좌에서 홈통 안에서 바깥쪽으로 지금 밀려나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만 잘 형성되어 있으면 감성돔의 입질은 틀림없이 어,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조류가 생각보다 어, 좌에서 우로 어, 사리물이 되는 게 빠르게 내려옵니다. 어, 제가 듣기로는 오른편에 어, 두 시 방향 수중여가 있다고 들었는데 조류를 좌측에서부터 어, 태워가면서 안착시키면서 우측으로 수중여 쪽으로 한번 보내봅시다.
잡고기. 어, 어신처럼 생기네. 노래미. 망상어입니다. 망상어. 어, 망상어 입질이 시원하게 어, 줄이 팽팽해지는 거 보고 챘는데 어, 물고기들의 활성도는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류의 방향 따라 어, 조금 더 옆으로 가서 합시다. 처음 내려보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어, 수중여 어, 의 유무에 따라 조류 방향에 따라 어, 자리를 어, 랜딩할 자리를 선택하면서 채비를 흘릴 수 있는 유용한 자리로 지금 약간 옆으로 어, 왔습니다. 아, 또 조류 좋네. 방방하니 딱 어, 도미 물기 좋은 조류 어, 느낌 좋습니다. 왔습니다. 무슨 어? 터지푸노. 상처가 있었나? 초물이 움직이면서 세차게 들어와서 나가던 조류가 조금씩 이제 방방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방방해질 때 이 주변을 좀 더 오래도록 어, 미끼를 머물러 둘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좋은 상황이 어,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뭐그 줄이? 와, 이 줄이 큰일 났다. 이 줄이 이상하다. 와, 이 줄 잘못 쳤나? 줄이 있을 건데.
줄이 왜 이래 이거? 줄이 왜 이래 탁탁 끊겨? 사리가 되니까 막 뻘물이 지금 노랗게 들어와 있습니다. 아침에 어, 간조 때는 어, 물색이 괜찮아 보였는데 어, 지금 이 뻘물이 어, 어떤 영향을 끼칠지, 그래도 또 이 물색에 적응된 감성돔들은 물지 않을까 싶은데 어, 지금 현재 물색은 뻘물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세차게 빠르게 어, 나가던 조류가 이제 방방해졌습니다. 어, 타임은 아주 좋아 보이는데 어, 물색이 어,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조류 소통은 좋으니까 어, 제가 발견했던 이어 어, 주위를 계속 공략해 봅시다. 그래도 가을은 가을이라 잡고기들이 아직 많습니다. 시기는 딱 늦가을인데 초겨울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최근에는. 왔다. 아따, 이제 한 마리 왔습니다. 우싸 우싸.
와, 또 터졌다. 아, 나 미치겠네. 이 줄 왜 이래? 아, 오늘 완전 막 줄을 잘못 들고 와가지고 지금 제대로 된 입질을 받았는데도 제가 어, 줄을 감아 왔는데 작년 거하고 확인도 안 하고 들고 와서 그랬는지 오래된 줄인 것 같습니다. 지금 몇 번째 지금 줄이 다 끊어져 버리는데, 아, 큰일 났습니다. 이거 고기가 물어도 다 터져 버리는데 지금. 아, 오늘 낚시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 원줄을 제가 아, 아침부터 자꾸 챔질만 하면 떨어져 나가길래, 아, 원줄을 오래된 줄을 들고 온 것 같습니다. 또 끊겼다. 와, 미치겠다. 아, 아, 참 어신을 참 받았는데 딱 조류가 돔이 딱 무는 그런 조류인데 지금 원줄이, 제 원줄이 지금 오늘 완전 삭은 것 같습니다. 아, 줄을 잘못 지금 들고 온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몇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 몇 마리의 감성돔은 낚았을 것 같은데 입질을 받았는데, 아, 이 낚시를 해봐야 참 무의미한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어, 상황이 어, 뻘물이 들어와 있는데 그래도 뻘물이 있어도 어, 조류 소통이 좋기 때문에 입질을 받을 거라 생각했는데, 음, 아니나 다를까 입질을 몇 번 받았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제가 사용하는 지금 원줄이 어, 오래된 줄 같습니다. 어, 줄이 챔질을 하는 즉시 그냥 톡톡 어, 끊겨버리고 맙니다. 어, 손으로 잡아 당겨도 그냥 탁 떨어져 버리니까, 아, 이 줄을 제가 어, 미처 준비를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어, 참 이런 상황이 또 있습니다.
어, 내만권 감성돔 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오늘은 초내만권 어, 경남 통영시 도산면에 위치한 어, 고성만의 갯바위입니다. 멀리서 줄이 팽팽해지는 거 보고, 오, 요건 씨알 조금 되겠습니다. 오, 삼십 되겠다 이거는. 어싸. 역시 가을을 맞이하는 감성돔 손맛 좋습니다. <laughs> 감성 맞습니다. 역시 이렇게 견제를 주면 바로 입질이 옵니다. 아우, 이건 씨알 조금 되겠는데. 어싸. 어, 요건 삼십 되겠습니다. 아우, 가을치 감성돔 답게 꾹꾹합니다. <laughs> 줄을 그냥 어, 턱에 가서 제가 견제를 주니까 서서히 팽팽해지더니 그냥 쫙 당겼습니다. 네 번째 감성돔. 아, 왔습니다. 줄을 탁 당기더니 멀리서. 여섯 번째 감성돔입니다. 아, 한 마리 왔는데 일곱 번째 감성돔인 줄.
어, 오늘 어, 제가 위치한 곳은 소안도, 어, 소안도 동쪽, 남동쪽에 위치한 금강산이라는 포인트입니다. 아따, 우싸, 우와, 힘쓴다. 우와, 으싸. 이건 씨알이 좀 괜찮습니다. 으싸. 우와, 사십 되겠다. 으싸. 예, 씨알이 조금 좋아졌습니다. <laughs> 왔습니다. 아, 힘씁니다. 감사히 맞습니다. 오, 역시 딱 채비를 바꿔서 안정되게 하니까 또 한 마리 바로 물어줍니다. 아, 또 힘 많이 쓴다. 감세이. 일곱 번째 감성돔. 우싸 우싸. 와, 땡긴다. 가을철에 비해서 감성돔들이 힘이 막 너무 좋습니다. 아싸 아싸. 으, 힘 많이 쓴다. 요놈 사십 원 무조건 넘겠습니다. 우싸. 으, 아, 씨알 괜찮습니다. 요놈 한 사십이, 삼 되겠습니다. 만조가 되니까 아, 씨알이 점점 좋아집니다. 아따, 감성돔도 힘 좋네. 예, 오늘 낚은 것 중에는 그 씨알이 제일 낫습니다.
음, 이곳은 수심이 굉장히 얕은 여밭인데 보시다시피 어, 수중여들이 군데군데 어, 많이 산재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양식장이 있어서 어, 초가을부터 어, 영등철까지 어, 감성돔들이 어, 잘 나오는 그런 자리입니다. 예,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아싸. 아, 요 놈은 어, 한 사십일, 이 정도 되겠습니다. 지금 고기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계속 연타로 무는데 어, 갯바위에서 전방 한 오에서 십 미터 선, 어, 거기서 그냥 쪽쪽 가져갑니다. 어, 더 큰 놈도 아까 터진 놈이 있을 거니까 그 놈을 또 기대하면서 이어가 봅시다. 아, 왔습니다. 역시 지조리에 옵니다. 오싸. 예, 기다렸던 조리에 반드시 돔이 뭅니다. 아주 먼 곳을 노려서 제대로 된 놈을 걸었습니다. 어싸. 역시 감성돔은 조류입니다. 조류. 아, 좋습니다. 어, 씨알이 제법 된다, 야. 으싸. 우와, 여로, 여로 간다, 여로 간다. 으싸. 으싸. 자, 좋은 놈 하나 옵니다. 으싸. 씨알 좋은 감성돔들이 지금 막 물고 있습니다. 아, 사자 감성돔들이 어, 이 시기에는 참 준수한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요런 녀석들이 지금 어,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 자, 계속 이어가 봅시다.
어, 다음 주에 이제 어, 북서주의보가 터지고 다가오는 사리, 어, 그때에 맞춰서 제가 이제 태도군도 이제 원도권 출조에 나설 생각인데 그때 만반의 준비를 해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피싱 티비.